안녕하세요, 하비싸커입니다. 오늘은 챔피언스리그 아메리칸 드림 지오바니 레이나 팩을 가져왔는데요. 바로 개봉해 보겠습니다. 한 박스에는 이렇게 카드가 포장이 되어 있네요. 첫 번째로 지오바니 레이나 선수 나왔네요. 지오바니 레이나 선수 카드가 계속 나옵니다. 홀란드와 레이나, 벨링엄, 산초, 레반도프스키, 네이마르, 데스트, 지오바니 레이나 편이라서 그런지 지오바니 레이나 선수 카드가 매우 많이 나옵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